시를 잊은 고양이에게. 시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시인 백석을 아십니까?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우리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시인이 잘 알려진 윤동주라면 시인 사이에 가장 존경받는 시인은 백석이라고 하는데요. 백석은 십팔 세 어린 나이로 조선일보 신춘문예의 단편소설 그 모와 아들로 당선되며 문단에 등장했다고 합니다. 이십오 세였던 천구백삼십육 년 백석은 시집 사슴을 발간했는데, 시집이 금세 동이 나자 당시 윤동주가 이 시집을 구하지 못해 발을 구르다 겨우 빌려 필사했을 정도로 당시 위세가 대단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화려할 것만 같았던 백석의 삶은 그리 순탄치만은 않았는데요. 광복 후 고향인 평안북도에 정착했던 백석은 사회주의 문학의 정치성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양치기로 일해야만 했으며, 반면 남한에서는 월북 작가라는 이유로 오랫동안 출판금지를 당해 천구백팔십팔 년에야 해금 조치를 받게 됐다고 합니다. 민족의 정서를 노래했던 조선 최고의 모던보이 시인 백석. 오늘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서는 그 시대 시인으로서 고뇌와 무력감을 고독으로 풀어낸 천재 시인 백석의 시를 몇 편 낭독해볼까 합니다. 모닥불. 새끼오리도 헌신짝도 소똥도 가신창도 개니빠디도 너울쪽도 집건불도 가랑잎도 머리카락도 헝겊조각도 막대꼬치도 기왓장도 달개짓도 개터럭도 타는 모닥불. 제당도 초시도 문장 늙은이도 더부살이 아이도 새사위도 갓사돈도 나그네도 주인도 할아버지도 손자도 붓장사도 땜쟁이도 큰 개도 강아지도 모두 모닥불을 쪼인다. 모닥불은 어려서 우리 할아버지가 어미 아비 없는 서러운 아이로 불쌍하니도 몽둥바리가 된 슬픈 역사가 있다. 여승. 여승은 합장하고 절을 했다. 가지취의 내음새가 났다. 쓸쓸한 낯이 옛날같이 늙었다. 나는 불경처럼 서러워졌다. 평안도의 어느 산 깊은 금덤판 나는 파리한 여인에게서 옥수수를 샀다. 여인은 나 어린 딸아이를 따리며 가을밤같이 차게 울었다. 섣벌같이 나아간 지아비 기다려 십 년이 갔다. 지아비는 돌아오지 않고 어린 딸은 도라지꽃이 좋아 돌무덤으로 갔다.
산꿩도 설게 울은 슬픈 날이 있었다. 산절의 마당 뒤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눈물방울과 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 석양. 거리는 장날이다. 장날거리에 영감들이 지나간다. 영감들은 말상을 하였다. 범상을 사였다. 쪽제피상을 하였다. 개발코를 하였사 안장코를 하였다. 질병코를 하였다. 그 코에 모두 학시를 썼다. 돌체 돋보기다. 대모체 돋보기다. 로이도 돋보기다. 영감들은 유리창 같은 눈을 번뜩거리며 투박한 북관말을 떠들어대며 쇠리쇠리한 저녁해 속에 사나운 짐승들같이 사라졌다. 내가 생각하는 것은 가끔 봄철날 따디기에 느긋하니 북석한 밤이다. 거리에는 사람도 많이 나서 흥성흥성할 것이다. 어쩐지 이 사람들과 친하니 싸다니고 싶은 밤이다. 그렇건만 나는 하이한 자리 위에서 마른 팔뚝에 새파란 핏대를 바라보며 나는 가난한 아버지를 가진 것과 내가 오래 그려오던 처녀가 시집을 간 것과 그렇게도 살틀하던 동무가 나를 버린 일을 생각한다. 또 내가 아는 그 몸이 성하고 돈도 있는 사람들이 즐거이 술을 먹으러 다닐 것과 내 손에는 신간서 하나도 없는 것과 그리고 그 아서라 세상사라도 들을 유성기도 없는 것을 생각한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이 내 눈가를, 내 가슴가를 뜨겁게 하는 것도 생각한다. 흰 바람 벽이 있어. 오늘 저녁 이 좁다란 방의 흰 바람벽에 어쩐지 쓸쓸한 것만이 오고 간다. 이 흰 바람벽에 희미한 십오 촉 전등이 지치운 불빛을 내어던지고 때그른 다 낡은 무명 샤츠가 어두운 그림자를 휘이고 그리고 또 달디단 따끈한 감주나 한 잔 먹고 싶다고 생각하는 내 가지가지 외로운 생각이 헤매인다. 그런데 이것은 또 어인 일인가. 이 흰 바람벽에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있다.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시퍼러 둥둥하니 추운 날인데 차디찬 물에 손은 담그고 무이며 배추를 씻고 있다. 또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느 먼 앞대 조용한 개폭가의 나지막한 집에서 그의 지아비와 마주 앉아 대국국을 끓여놓고 저녁을 먹는다. 벌써 어린 것도 생겨서 옆에 끼고 저녁을 먹는다. 그런데 또 이즈막하야 어느 사이엔가 이 흰 바람벽엔 내 쓸쓸한 얼굴을 쳐다보며 이러한 글자들이 지나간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가슴은 너무도 많이 뜨거운 것으로, 호젓한 것으로, 사랑으로, 슬픔으로 가득 찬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를 위로하는 듯이, 나를 울려가는 듯이 눈질을 하며 주먹질을 하며 이런 글자들이 지나간다. 하늘이 이 세상을 내일 적에 그가 가장 귀해하고 사랑하는 것들은 모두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그리고 언제나 넘치는 사랑과 슬픔 속에 살도록 만드신 것이다. 초생딸과 바구지꽃과 짝새와 당나귀가 그러하듯이, 그리고 또 프란시스 잠과 도연명과 라이너 마리아 릴케가 그러하듯이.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고조고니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을 것이다. 바다. 바닷가에 왔더니 바다와 같이 당신이 생각만 나는구려. 바다와 같이 당신을 사랑하고만 싶구려.
구부 타고 모래톱을 오르면 당신이 앞선 것만 같구려. 당신이 뒤선 것만 같구려. 그리고 지중지중 물가를 거닐면 당신이 이야기를 하는 것만 같구려. 당신이 이야기를 끄는 것만 같구려. 바닷가는 계지꽃에 계지안이 나오고 고기 비늘에 하얀 햇볕만 쇠리쇠리하야 어쩐지 쓸쓸만 하구려. 섭기만 하구려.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 오늘은 일제강점기에 활동했던 시인으로 토속적이고 향토색이 짙은 서정시들로 대표되는 백석의 시들을 낭독해봤습니다. 오늘도 낭만 낭독 길룡이었습니다.